잘 다녀왔습니다. 그 생각은 했어요. 자정이 되고 뭔가 SNS를 하나 해야 되나 내일 해야 되나 하다가 막상 게시물을 어떻게 올리는지 까먹은 거죠. 그래서 엄청 순간 머릿속에서 그 버퍼링이 점점점이 계속 있었어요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올렸지? 약간 이 생각이 드는 거죠. <laughs> 하도 오랜만에 그걸 들어가다 보니까 방법을 모르겠는 거죠. 방법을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그렇게 하다 아 잠깐만, 일단 빨리 뭔가를 해야겠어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머릿속에서 막 양가 감정이 막 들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. 되게 두섭죠. 저도 지금 제 말이 지금 뭐라는지 모르겠거든요. 안 그래도 제 단톡방에 축하한다고 올라오고 하고 이것저것 얘기하고 고마웠습니다. 그래서 막 얘기하고 애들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그랬죠. 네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잘 다녀왔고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네, 전역했습니다. 해병대 만기 전역 했고요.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. 한 게 많아서 이것저것 그 관련된 거를 올릴 텐데 내일 <laughs> 올릴게요. 오늘은 우선 이걸로만 하고, 아예 말이 한번 머릿속에서 이제 필터링을 거쳐 생각하고 말하게 된다니까요. 이게 그 용어들이 <laughs> 영외, 영내 막 이런 <laughs> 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용어들 자체가 사회라고 하거든요. <laughs> 아마 군필자들은 다 아실 텐데 뭔가 이 사회에서의 뭔가 어떤 행동과 행위와 제스처와 이런 모든 것들이 저한테는 아직은 적응의 단계가 필요해서요. 그리고 같이 찍는 콘텐츠도 찍어야 되고 나머지는 우리 다른 멤버들 얘기를 하겠죠. 뭐 그것도 그렇고. 군대 얘기 듣는 거 안 좋아하지 않나요? 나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차 풀 때 재밌게 들으시면 감사하겠는데 <laughs> 대부분 뭔가 안 좋아하지 않나? 그런 말들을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내 주변 친구들은 다 그러던데 궁금하다면 조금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자주 봐요. 네, 건강 꼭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나한테도 하는 말이에요. 앞으로 자주 보도록 합시다. 그럼 전 갈게요. 네, 안녕. 네.